구글 네스트 온도조절기 4세대와 3세대를 비교하고 설치 후기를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똑똑한 구글 네스트 온도조절기로 편리한 스마트홈을 완성하세요. 2024년 최신 모델, 세련된 세 가지 색상으로 집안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쾌적한 생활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미국 정품 구글 네스트 온도조절기 4세대, 놀라운 할인가로 스마트한 생활 시작하세요. 28% 할인된 가격에 온도 센서까지. 3위입니다. 똑똑한 구글 네스트 온도조절기로 더욱 편리하고 쾌적한 생활을 시작하세요. 14만 3천원에 만나는 스마트한 온도관리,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똑똑한 구글 네스트 온도조절기로 생활이 편리해져요. 미국 정품, 스테인리스 스틸 디자인이 멋스러움을 더합니다. 놀라운 할인으로 스마트한 절약까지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구글 네스트 온도조절기로 스마트한 생활 시작. 집안 온도를 똑똑하게 관리하고 에너지 절약까지.